어디에서 시작해야 하는가? 처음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어윈 에이크혼과 그의 아내가 1965년부터 새크라멘토에서 열어온 예비부모들을 위한 강습 프로그램은 교류분석을 효과적으로 적용한 좋은 예입니다. 에이크혼은 산부인과 의사이고 아내는 새크라멘토 시립대학에서 간호학을 가르쳤습니다. 보통 산부인과에서 하는 출산준비 프로그램은 예비부모들, 특히 예비엄마들을 대상으로 임신과 분만, 출산에 관한 정보와 아기 보살피는 방법 등을 알려줍니다. 그리고 대개 책이나 시청각 자료를 보조 교재로 쓰는데, 이런 교재들은 앞으로 아이와 함께하게 될 삶을 아름답게 보여줍니다. 산후우울증이나 임신중독, 산통 등 출산과 임신에 따르는 부정적인 면도 어느 정도 설명하지만 부부관계, 즉 신참내기 엄마와 신참내기 아빠의 관계, 그리고 아름답고 경이롭긴 하지만 때로는 끔찍한 존재일 수도 있는 작은 생명체인 신생아와의 관계를 자세히 설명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그런데 에이크혼 부부는 부부 동반으로 진행되는 예비부모를 위한 프로그램에서 PAC 이론을 가르치기 시작했습니다. 강의 내용은 엄마 아빠 되기가 실제로 어떤 경험인지 알려주는 것에 중점을 두었습니다. 이 강의는 예비부모를 대상으로 했지만 PAC 이론과 결합했기 때문에 내용은 <clears throat> 아기가 태어난 뒤 부부가 겪는 다른 여러 문제들에도 적용할 수 있었습니다. 임신 초기에 PAC를 이해한 부부는 어째서 낯설고 복잡한 기분이 드는지, 왜 좋은 기분뿐 아니라 불쾌한 기분도 드는지 이해할 수 있습니다. 젊은 부부의 부모 자아 속에 성관계와 임신에 관한 관습적인 데이터가 있다면 감정적으로 민감해지는 시기인 임신기에 이런 데이터가 재생되는 것은 당연한 일이라는 걸 이해할 수 있습니다. 아무리 임신을 손꼽아 기다린 부부라도 설명하기 힘든 우울에 빠질 수 있습니다. 혼인증명서와 예쁜 신혼집도 나 임신했어가 끔찍한 소식일 수 있는 부모 자아의 낡은 데이터를 지울 수는 없습니다.
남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의 부모 자아에 든 임신 관련 데이터가 현실과 관계없이 그를 압박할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임신과 관련된 예민한 감정들이 많이 있는데 제럴드 카플란은 임신 기간을 위기의식이 높아지는 시기, 다시 말해 중요한 문제들이 더 집중적으로 나타나는 것처럼 보이는 시기라고 말했습니다. 외부적인 사회경제적 변화와 더불어 신진대사, 감정의 변화라는 내부 변화도 존재합니다. 특히 첫 아이일 때 엄마 되기는 생소한 역할입니다. 직장 여성이었던 산모라면 집에서 아기와 단 둘이만 있게 될 미래가 낯설 겁니다. 시간 사용법을 완전히 다시 짜야 합니다. 그리고 첫 아기를 가진 여성은 무엇보다 이제 두 번 다시 소녀로 돌아갈 수 없다는 현실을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자유분방하던 시절은 가고 한 아이의 엄마가 되는 것입니다. 이런 감정은 신부가 결혼식에서 지나간 세월을 아쉬워하며 눈물을 지을 때의 감정과 비슷합니다. 인생에서 한 획이 그어진 겁니다. 미래로 가는 문이 열린 동시에 과거로 가는 문은 닫혀버렸습니다. 다시는 되돌아갈 수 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젊은 엄마들이 느끼는 감정입니다. 이런 우울감이 심해지면 출산 후에도 산후 우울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산후 우울증을 앓게 되면 어린이 자아의 지배력이 커져 어른 자아가 어린이 자아에 오염되고 맙니다. 그리고 젊은 엄마는 자신의 감정을 다루기도 힘겹기 때문에 아이를 돌볼 여력이 없습니다. 첫 아이를 낳고 산후 우울증을 심하게 앓았던 한 환자는 PAC를 다 배운 3주 뒤에 병원을 떠났습니다. 그녀는 집단 치료를 꾸준히 받으면서 어른 자아의 힘이 강해져 아이를 돌봐야 한다는 책임감을 받아들였습니다. 강해진 어른 자아의 진가는 2년 뒤 둘째를 임신했을 때 드러났습니다.
첫째 때의 경험이 있어 그녀는 또다시 산후 우울증을 앓을까 봐 걱정했고 산전에 자신의 염려에 대해 의사와 논의했습니다. 그래도 둘째 아이를 낳은 뒤 산후 우울증이 재발했지만 잘 이겨냈습니다. PAC를 적용하면 이런 감정을 이해하고 극복할 수 있습니다. 남편과 아내가 어른 자아의 입장에서 임신의 흥분과 기쁨을 공유할 수 있습니다. 이때 의사가 어른 자아의 역할을 해주면 남편이 아빠 역할을 좀 더 쉽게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산부인과 의사와 산모 사이에서 형성되는 부모 자아, 어린이 자아의 관계에는 아이의 아빠가 끼어들 여지가 별로 없습니다. 출산이 임박한 산모에게 의사가 조언을 하는 동안 보통 남편은 대기실에서 시간을 보냅니다. 하지만 요즘에는 분만실에 들어오는 남편도 많습니다. 만일 아내가 진통을 겪는 동안 남편이 아내의 몸을 마사지하면서 통증을 덜어주고 진통에 시달리지 않게 아내를 위로할 수 있습니다. 지치고 겁이 난 아내가 어린이 자아에 사로잡혔을 때 자신의 어른 자아에 의지할 수 있는 도움을 줄 수 있다면 이런 부부는 앞으로 웬만한 위기가 닥쳐도 극복할 수 있을 겁니다. 이제 아이 아빠는 이렇게까지 했는데 뭘 못하겠어 라고 자신합니다. 그리고 아빠들도 아무 거리낌 없이 우리 아기에 대해 말을 합니다. 이렇게 엄마와 아빠 둘 다 행복하다면 아이에게도 그대로 전해질 겁니다. 이런 아빠들은 임신 초기에 캐플란이 말한 다음의 것을 인식하고 도움을 받아야 합니다. 임신을 하면 더 많은 비타민과 단백질이 필요한 것처럼 임산부는 더 많은 사랑을 받아야 한다. 특히 임신의 말기에 접어들거나 수유기에는 더욱 그러하다. 임산기에는 소심해지고 수동적으로 의지하게 된다. 산모가 자신의 이러한 면을 잘 받아들이고 주변 사람들로부터 사랑과 배려를 받게 되면 아기에 대한 모성이 더욱 생길 수 있다.
전문가가 산모들에게 그러한 사랑을 줄 수는 없지만 가족 구성원들, 특히 남편이 그렇게 할 수 있도록 독려할 수 있다. 우리 문화에서는 지나치게 과잉 보호해서 의지하게 만드는 것에 대한 걱정을 하는데 그러한 태도에 대응할 필요도 있다. 임신을 기다려온 부부에게 분만의 고통을 함께 하는 것은 둘을 하나로 묶어주는 가장 이상적인 과정입니다. 하지만 남편이 분만실에 들어가지 못해도 PAC를 잘 알고 있으면 임신 기간 동안 산모와 원만한 관계를 유지하고 아기 양육을 둘러싼 의견 충돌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기 엄마가 남편한테서 따뜻하고 긍정적인 스트로크를 받으면 그녀는 부정적인 감정에 시달릴 수 있는 부모 자아와 어린이 자아의 지시에서 자유로워집니다. 해방된 어른 자아는 실없는 이야기를 무시하고 사실에 귀를 기울임으로써 마음에서 우러나는 모성애에 즉시 반응합니다. 이렇게 되면 아기 엄마는 아기가 울거나 보채지 않아도 안아주고 얼러주고 보살펴주는 행위에 전념할 수 있습니다.